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하는 오늘 하루도 운동 중장년 운동.
아, 기운도 없고 집중도 잘 안 되고 손 하나 까딱하기 싫을 정도로 피곤하네.
그러니까요. 자도 자도 피곤한 것 같아요. 푹 잤다고 생각하는데 온종일 머리가 무겁네요. 최근에는 살도 많이 찌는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야. 나이가 들어서 살도 많이 찌는 것 같아. 이럴 때는 어떤 게 좋아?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 정형외과 김성훈입니다. 40대가 되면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특히 팔다리는 점점 가늘어지는데 허리둘레는 자꾸 늘어나는 전형적인 복부 비만이 중장년층에서는 대표적인 모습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년이 되면 근육량은 줄고 뼈는 약해지고 신진대사는 느려지는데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다 보니 활동량은 점차 줄어들면서 내장 지방은 쌓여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이가 들수록 식단 관리와 규칙적인 운동에 보다 신경 써야 합니다. 운동은 모든 사람들에게 좋지만 중장년층에서는 필수적입니다. 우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면 하루를 생기 있게 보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배가 들어가고 심폐기능을 향상시킬 뿐만 아니라 당뇨, 고지혈증, 심뇌혈관 질환 같은 대사성 질환의 예방 및 완화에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장년층의 약해진 뼈와 근육은 자칫 운동으로 인한 2차적인 관절 질환과 부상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중장년층의 운동은 청년들과 같을 수 없습니다. 마음만 앞선 운동 방식은 자칫 더 큰 부상으로 인해 운동 자체를 할 수 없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이제는 안전한 운동에 집중할 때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함께 운동할까요?
먹지도 않았는데 살이 찐 것 같아. 나이가 들면서 빠지지도 않아. 온종일 머리가 무겁네. 졸린 건지 과로인지 알 수가 없어. 자도 자도 왜 이렇게 피곤한지. 오늘 하루는 운동해야지. 근육은 줄고 뼈는 약해지고 살이 계속 찌니까 오늘 하루도 운동, 오늘 하루도 운동, 오늘 하루도 개운하게 운동.
1. 다리 스트레칭. 하나. 등 대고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까지 끌어당겨 근육의 긴장감을 풀어줍니다. 둘. 한 다리를 천장을 향해 뻗어 올려 양손으로 허벅지 뒤에서 깍지를 끼고 준비합니다. 셋. 무릎을 가볍게 접었다가 발 뒤꿈치는 천장을 향하고 발끝을 몸으로 당겨 다리를 뻗어내줍니다. 2. 좌골신경 스트레칭. 하나. 자리에 누워서 다리 모양 4자를 만들어줍니다. 둘. 천천히 가슴 쪽으로 허벅지를 잡아당깁니다. 3. 양 무릎 가슴으로 당겨 웅크리기. 하나. 등을 대고 누워 두 무릎을 구부리고 발을 땅에 평평하게 놓습니다. 둘. 손으로 무릎을 잡고 가슴 가까이까지 부드럽게 당깁니다. 셋. 자세를 3초간 유지한 후 천천히 무릎을 시작 위치로 오도록 합니다. 4. 대각선 팔다리 교차로 직각 들어올리기. 하나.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자세에서 팔 다리를 들어줍니다. 둘. 오른쪽 팔과 왼쪽 다리를 교차하여 몸에서 멀리 보냈다가 돌아옵니다. 5. 교각 자세에서 한쪽 무릎 올리기. 하나. 바닥에 등을 대고 누운 상태에서 손바닥을 바닥에 닿고 무릎은 A자 모양이 되도록 세워줍니다. 둘. 골반을 천장을 향해 들어 올려주며 엉덩이에 힘을 주고 한쪽 다리를 앞으로 뻗어줍니다. 셋. 골반을 천천히 바닥으로 내려주며 처음 자세로 돌아옵니다. 6. 클랩스 운동. 하나. 준비 자세로 네발기기 동작을 준비합니다. 둘. 엉덩이를 뒤로 빼며 등 근육과 어깨를 늘려줍니다.
셋. 자세를 유지하며 오른쪽, 왼쪽으로 번갈아가며 어깨를 늘려줍니다. 7. 고양이 자세. 하나. 준비 자세로 네발기기 동작을 준비합니다. 둘. 등을 말아주는 동작을 10초간 유지합니다. 8. 네발기기 자세. 하나. 준비 자세로 네발기기 동작을 준비합니다. 둘. 대각선으로 팔과 다리를 교차로 들어 올려줍니다. 셋. 반대 방향으로 같은 동작을 시행합니다.
운동은 매일 규칙적으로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내 몸에 좋은 운동, 건강한 내일의 약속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과 함께 오늘 하루도 운동하세요.